서준아, 똑바로 안 해? 아, 가는 척.
속았어요.
이요 뽀비보비보보비보 보비보비보보비보.
근데 그 약간 재밌게 하셔야 될 것 같아요. 약간 밋밋해요.
<laughs> 밋밋해요. <laughs> 아, 개웃기네.
이거는 편집해도 못 살려요.
자, 우리 비플리즈 막둥이 서진이 인사하세요.
안녕하세요.
<laughs> 서진이 자기소개 한번 해보세요. 서진이 갑자기 얼었어, 왜?
저는 4학년 1반 서진입니다.
언제 입대라고?
내일이요.
<laughs> 내일? 농구를 정말 좋아하는 아이구나.
근데 입대 전 농구를 하다니.
오케이. 자,
가서 밥 잘 먹고 잘 자고 잘 싸고.
그러니까 몸 조심히. 금방 안 가긴 하는데 간다고 생각해.
우리 종일쌤.
눈 감아보세요.
예?
이게 서빈님의 미래입니다.
<laughs> 귀멸의 칼날을 보러 왔어요. 영화까지 남은 시간 4분. 간당간당합니다 지금. 미션 임파서블이에요. 지금 우와. 우와. 뭐야? 우와.
야, 이상해 진짜 너 이제 동네 아저씨 다 됐다.
너로 웃겨야 돼.
어? 야, 근데 이거 수현이 뭐 무슨 생각을 할까?
병신 둘이라도 생각해.
아니, 나 뭐 하고 있는 거지?
뭘?
나 미쳤나 봐.
뭘?
사장님, 카스 하나 주세요. 아, 내가 지금
아, 나 설거 안 먹어.
나 지금 잘못하면은
이거 앉아.
1인칭 안 보이네.
너 조마로 가봤냐?
근데 이거 유튜브에 나와도 되나?
술?
어.
술 될걸? 그 아동용만 아니면? 야, 그 뭐냐? 그 너 그분 알지?